네, 포토타임은 네, 잠시 뒤에 한 번 더 있을 거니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선미 씨를 만나서 굉장히 반가울 거예요. 선미 씨, 포토타임 먼저 진행을 할까요? 아, 좋습니다. 네, 사인지 한 번만 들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돌아가 어때 지금 기분이? 우리는 마치 자석 같아. 서로를 안고 또 밀쳐내니까 너는 날 미치게 하고 정신 못 차리게 해. 그래 알겠지, 넌 참 날 기가 막히게 해. 너는 날 춤추게 하고 술없이 취하게 해.
자, 이제 포토타임.
그래
자, 이제 포토타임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후레쉬를 굉장히 많이 터뜨리고 계시는데요. 네. 자, 이제 자, 앞에서 여러분들 팬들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터식스 공식 모델 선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들 또 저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우리 미안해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뒤에 계신 또 저를 많이 응원해주시는 분들, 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 네, 엔터식스에서 즐거운 쇼핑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인회 시작할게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가운데 서주시면 되고요. 네, 자, 저 말고 팬분들 향해서. 네, 자, 이제부터 제가 자그마한 이벤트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이벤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저희가 초는 저희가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자, 이제 팬분들이 또 선미 씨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해요. 자, 팬분들께서는 이제 선미 씨에게 하고 싶은 말 크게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자, 얼마 전에 생일이셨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작은 이벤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떻게 한마디.
<laughs> 이렇게 또 공개적인 장소에서 이렇게 또 생일 축하를 받으니까 <laughs> 기분이 또 이상한데요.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laughs> 제가 생일인지 몰랐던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laughs> 네, 여러분 덕분에 정말 즐거운 생일 보내고 또 너무 뜻깊은 생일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사실 이렇게 축하를 받아본 게 처음이어서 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팬들 너무 고마워요. 미안해. <laughs>
아, 자, 실물로 보니까 너무 예쁘시죠? 자, 우리 예쁜 선미님 이제 자리에 앉아서 팬사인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1번부터 10번까지 번호분들이 옆으로 좀 줄 서주시면 되겠고요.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에 많이.